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자, 삶이란 무엇인지 공부를 같이 해보고 노래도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여러분들의 삶이란 무엇인가 물어보면 선뜻 대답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을 굳이 뭐 알아서 살아야 되나 이런 생각할 수도 있고, 아니 이런 거 누가 가르쳐주지 않은데 내가 굳이 그걸 알고 사는 것은 아니지 않나 이런 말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삶이란요, 글자를 잘 보면 이렇게 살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살린다. 그래서 무엇이든지 살리는 것을 이게 줄여서 살림하고 삶이란 이런 단어로 우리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알아도 아, 삶이 살린다는 뜻이구나 이렇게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살림은 어떻게 되는가 여기서 가볼게요. 살림은 제일 먼저 이렇게 에너지로 되어 있는 우리는, 흐르는 기로 되어 있는 우리는 기가 살아남으로써 운이 좋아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명은 자연스럽게 길어지고 하는 일은 만사가 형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삶이 무엇인지 알면 만사 형통하니까 어떻게 될까요? 대박이 나겠죠? 그래서 대박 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되면 삶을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가 살면서 만나는 인연들이 있습니다. 만나는 인연들이, 우리가 만나는 인연은 사람도 있고 또 사물도 있고 그 다음에 사건이 일어날 때도 있고 또 일이 여러분들께 생길 때가 있습니다. 자, 이 모두는 이렇게 이름을 사람, 사물, 사건, 일 이렇게 했지만 이 모든 인연들은 똑같은 생명체입니다. 똑같은 생명체. 그동안 우리는 사물이 무슨 생명체냐, 무생물이다 이렇게 배운 적도 있어요. 근데 덕분스쿨 만나고 사물 역시 생명체는 어느 정도냐 하면 생각 있는 생명체라. 우리가 말을 하면 다 소통이 되고 대화가 되고 마음으로 다 전해진다 하는 데까지 우리가 공부가 돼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지금 쓰고 있는 이거 하나조차도 생각이 있는 생명체라 말을 다 알아듣는다까지 요즘은 과학이 다 증명해서 발표가 되어져 있습니다. 맞나 안 맞나 이런 건 주장하고 따질 시간은 없습니다. 사용할 사람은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이 만나는 인연마다 만약에 이렇게 살리면 어떻게 돼요? 전부 다 쑥쑥 성장하고 발전하겠죠. 바로 삶은 우리에게 성장과 발전을 도와준다.
자, 그런데 우리는 왜 성장하고 발전하지 못할까? 오히려 우리는 이렇게 기가 가라앉고 운이 들어오지 않고 명이 짧아지고 이런 일이 왜 일어날까요? 우리가 삶이 무엇인지 모르고 살고 있다는 것이 첫 번째 원인이에요. 두 번째는 최소한 자기 자신을 알고 살아야 되는데 자기 자신에 대해서 그 누구도 제품 사용 설명도를 일러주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아니, 이런 거 하나도 어떻게 쓰라는 제품 사용 설명서가 있는데, 핸드폰 하나도 제품 사용 설명서가 있는데, 아니 이렇게 태어난 몸을 가지고 이 몸을 어떻게 사용해야 된다는 설명도가 없어요. 이걸 덕분스쿨에서 최초로 이 제품 설명도 자기 자신에 대한 것을 안내한 이후로 지금 자기 자신이 이렇게 삼음중구조로 했다. 영, 혼, 유 이렇게 자신을 바르게 알고 이 영을, 예, 영이 빛이고 에너지고 흐르는 기고 또 종교에서는 이걸 영이라 그러는데 이 영은 하나님이다 하기도 하고 또 부처님이다 알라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종교에서는 이름을 붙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기 자신이 빛이고 에너지고 기라는 것을 알고 나면 자기는 오직 빛이라서 이 빛나는 삶을 산다는 거죠. 자신을 빛나게 하는 삶, 즉 자신과 상대를 빛나게 하는 삶을 산다. 근데 자기를 모를 때는 자기가 빛인 줄 모르니까 어둠 속에서 산다는 거죠. 자기는 오로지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났을 때 삶은 빛나는 삶, 나와 상대가 함께 좋아지는 삶, 살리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 그래서 삶이란 것을 먼저 알고 세상을 사는 사람하고 삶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은 하늘 땅 차이다. 자, 삶이 모르는 사람은 자기 인생이 이렇게 팔자 인생이다. 팔자 인생. 여기서 인생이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갈까 맨날 여기서 갈등을 해야 돼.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돌아가서 뭐 안 살아버릴까 뭐 죽어버릴까 뭐 자살해버릴까 계속 여기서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그냥 안 웃으면 좋겠다고 이런 삶을 살까 헤매는 것이 팔자 인생이다. 왜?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모르니까. 자기 자신이 전지전능한 영이고 빛이다 알면 이런 생각 하나도 안 하고 어떤 삶을 사느냐? 이 구자의 인생을 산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이미 전지전능한 영이라서 다 갖추어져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그 전지전능한 영한테 내가 물어봐. 물어보면 영이 딱 일러줘. 이렇게 어떻게 하라고. 그럼 그대로 행동하면 돼. 세상 사는 게 그렇게 쉬워. 이거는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이리 갈까 저리 갈까 계속 머리를 굴리고 복잡해. 이걸 뭐라 하냐면 혼의 삶이다. 자신을 모르는 사람은 영의 삶을 사는 게 아니고 혼의 삶을 살다 보니 그렇게 힘든 거예요. 자기만 힘드는 게 아니고 옆에 사람 다 힘들게 해. 그 이유가 딱 하나입니다. 자신이 어떻게 존재하고 살아가는가 하고 한번 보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자신이 이렇게 자 그려놔 놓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나는 숨을 쉬어야 살아가고 먹어야 살아간다 이걸 알게 되고, 숨 쉬고 먹으려면 공기 도움 덕분, 농사 지는 덕분, 하늘 덕분, 땅 덕분 다 도와준 덕분인 줄 알게 되니까, 덕분인 줄 알게 되면 여기서 헤매지 않습니다. 이리 갈까 저리 갈까 할 필요가 없고 오로지 도와준 덕분이니까 뭘로 보답할까? 나는 무엇으로 이렇게 삶을 살아야 될까가 정해져 버려. 왜? 오직 고마움으로 살아가야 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니까 이 팔자에서 나왔던 엄청난 것, 불평불만이 없어집니다. 공기 하나 만들지 못하고 물 하나 만들지 못하고 땅 하나 만들지 못하고 얻어먹고 있는 주제에 불평불만 한다는 게 가관이고 제일 창피스러운 일이구나 이렇게 딱 깨닫게 돼요. 그 다음부터는 인생이 확 달라져요. 왜? 오직 감사하고 고마움으로 살아야 돼요. 이걸 구자 삶이라 그래요. 고마움과 보답의 삶을 살아간다. 감사하는 삶으로. 이렇게 이게 한순간 지난대. 그래서 그동안 힘들고 어렵게 살았더라도 괜찮다. 지금 한 생각 딱 돌리면 그냥 구자 삶으로 갈 수 있다. 왜냐하면 한 생각으로 인해서 힘들게 살은 것도 시작이었고, 한 생각에 의해서 밝은 삶으로 전환하는 것도 오직 누가 무슨 조건 이런 게 필요한 게 하나도 없어. 생각 하나로 내가 어느 쪽을 하느냐 따라서 내 인생은 달라진다 하는 것이 우리네 삶이다. 그래서 희망이 너무 많아. 순간 생각 돌려서 아유 내가 도와준 덕분인 줄 몰랐구나 하고 한 생각 탁 돌리는 순간 내 인생 확 밝아지니까. 그러면서 앞으로 쭉쭉 가게 되고 뭐 살리는 일을 하면서 간다. 이렇게 전환된다는 거. 우리 삶이란 노래 같이 부르면서 다시 한번 더 되새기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삶이란 무엇인지 아시나요? 이것을 안다면 대박나네. 삶이란 살린다는 것이니 기살려 훈조와 신난다네. 삶이란 만나는 인연마다 살려서 쑥쑥 성장하네. 삶이 무엇인지 모른다면 덕분스쿨 입학하면 알 수 있네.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언제나 딱 맞게 돌아간다. 언제나 딱 맞게 돌아간다. 언제나 딱 맞게 돌아간다. 자, 여러분 노래 신나죠? 먼저 이 노래 곡 작곡을 우리가 이 노래가 왜요? 한호백년 그 작곡하신 분에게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그 곡을 우리가 도움받아서 지금 부르게 됐으니까요. 그 다음에 자, 이 노래를 통해서 우리가 한 발 더 신나게 갈 수 있게 돼서 감사드립니다. 자, 이 노래와 함께 신나는 하루 출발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